운동할 때도 쇼핑할 때도 수다 떨 때도 신유빈은 촉촉 탱탱. 비결은 래쉬. 잠자는 피부를 깨우세요. 신유빈처럼 래쉬하게. 래쉬.
잘 먹겠습니다. 맛있다.
작년에 팀이랑 올해 팀이랑 사실 엄청 말이 많잖아.
네.
지금 우리 팀이 작년보다 강한지.
팀워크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팀워크만 잘 맞춘다면은 강해질 수 있다고 생각해요. 파이팅 넘치는 스타일의 선수들이 많이 들어와가지고 오히려 팀 분위기는 엄청 더 좋은 것 같고, 뭐 그전엔 안 좋았다는 건 아닌데 더 좋아진 것 같긴 해요. 근데 꼴찌만큼은 진짜 하고 싶지 않아요.
이번에 느꼈잖아.
네.
우리가.
이번만큼은 꼴찌에서 벗어나고 싶어요.
진짜 나도 응원합니다.
네.
네.
파이팅! 많이 응원해주세요.
파이팅!
파이팅!
이유경 프로님 오늘 합숙 첫날인데 어떠세요?
일단 너무 친숙하고요. 분위기도 다시 친정팀으로 돌아와서 좀 친숙한 느낌이 편하네요.
작년에 우리 성적을 아세요?
꼴찌?
작년에 우리 그리고 올해 우리.
지금의 우리가 더 강하지 않을까. 작년에 제가 봤을 때도 분위기 자체가 다운될 수밖에 없는 분위기? 뭔가 이리 가서 촐싹 저리 가서 촐싹 해줄 선수가 없었기도 했고.
아, 그러니까는 메이킹을 해주는 그 중간 역할을 해줄 사람이 없었다?
유경 선수가 있고 없고의 차이다.
그게 그러면 유경이다?
아니, 그게 아니고 이제 이리 가서 촐싹 저리 가서 촐싹은 잘하죠. 근데 이제 실력도 중요하지만 단합이 일단, 왜냐면 되던 것도 안 되게 만드는 게 분위기고 안 되던 것도 되게 만드는 게 분위기라서 보여드리겠습니다. 꼴찌하지 않는 거.
제가 서현민 프로님을 멀리서 공치시는 모습을 보거나 시합장에서 뵀을 때는 조용하시고 약간 좀 웃음도 없으신 선수님인 줄 알았는데 오늘 딱 보니까 성격이 좀 밝으신 것 같더라고요.
원래는 엄청 웃음도 많고 밝은 성격이고.
빌딩에서 좀 많이 눌려 계셨나요? <laughs>
여러분들 깜짝 놀라실 겁니다.
진짜 저도
SY가 어떤 성적을 내는지 깜짝 놀라실 겁니다.
권발해 선수님 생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오늘 첫 훈련이었는데 어떠셨어요?
힘들었어요. <laughs>
왜 힘드셨죠?
아니, 너무 집중해가지고 힘들기도 하고, 저 같은 경우는 대구에서 올라와가지고 좀 피곤했어요.
아, 맞네요.
근데 재밌었어요.
많은 팬분들이 우리 팀이 진짜 더 약해졌을 거다라고 생각을 해요.
아니에요. 일단 아닌 이유가 팀이 다 바뀌는 게 아니기 때문에 새로 들어오신 분들도 또 장단점이 있고 해서 더 약해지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2년 차기 때문에 올해가 강하다고 생각해요. 작년에도 SY에 있었지만 이번 연도도 작년에보다 더 좋은 성적으로 같이 있어요. <laughs> 다 좋은 성적으로 새로운 팀도 왔고 하니까 더 잘할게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기대 많이 해주세요. 응원해주세요.
So introduce yourself.
Introduce myself. I'm a SY Builder player, Yên Nhi. I'm 26 years old and I'm from Vietnam. I'm here for the SY Builder, and I think this season SY Builder will not on the low ranking and will be on the top ranking. Thank you for supporting the SY Builder, and I will try my best in this season, and I will show you how great am I. Thank you.
Thank you.
Yeah.
작년에 우리 성적이 좀 좋지 않았잖아요.
네. 네.
많은 팬분들이 그거다 너네 또 꼴찌라고 확정 짓고
네. 아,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렇게 나쁘지 않아요. 팀 나쁘지 않아요. 좋은 것 같은데요?
좋은 것 같아요.
네. 저도 꼴찌 할 수도 있다 생각하고 있었는데 솔직히 그래도 제가 잘하면 올라갈 수 있다고 생각하니까 열심히 하겠습니다.
선수를 아웃하고 최원준 선수님과 서현민 프로님을 뽑았단 말이죠.
예. 네.
이거 맞아?
네.
이래요?
네, 아니 거의 100% 다 그러더라고요.
네.
아, 이거 맞아? 이거 잘못된 거 아니야? 이거? 이거 SY 미친 거 아니야? 막 이러더라고요. 네, 근데 저도 팀리그를 뛰어가서 알지만 또 혼자 잘한다고 잘하는 게 아니거든요.
네.
정말로. 네, 이 합이 진짜 중요합니다. 일단 뛰어보면 알겠지만 저희는 일단 탁월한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네, 탁월한 선택이에요. 저희가 이제 올라갈 일만 남았고 제가 전력을 다 분석한 적이 있어요. 개인적으로 다 분석을 해봤는데 아, 절대 꼴찌가 아닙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저희 SI 빌더스 사실 작년에 너무 못해서 올해 잘하려고, 정말 잘하려고 노력하고 절치부심하고 있으니까 많이 응원해 주시고 한번 눈 크게 뜨고 한번 지켜봐 주십시오.
강력한 무게감을 가지고 있는 팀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렇죠.
네.
모리유스케, 이우경, 루키, 황옌니.
그리고 다음 팀 이제는 막내 구단이 아니죠.
권발해
막내 구단이 아닌 만큼 더 높은 곳을 향해 나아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SY 빌더스.
우리 SY 빌더스 올해는 한번 높이 비상하기를 응원합니다. SY 빌더스 화이팅!